늘 당신 편에 서서 당신을 사랑하는 한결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. 당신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
당신의 삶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 당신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
오늘 아들의 결혼식 날 아버지로서 한없이 기쁘고 행복하고 가슴이 벅찹니다. 30년 넘게 곱게 키워보내주신 며느리와 사돈 내외분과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맺게 되어 감사드리며 며느리를 친딸 이상으로 사랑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.
I can only imagine
나 신랑 성영기는 신부 한송이를 아내로 맞아 평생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I can only imagine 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 is before me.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Surrounded by your glory, what will my heart feel? Will I dance for you, Jesus? Or in awe of you be still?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?
우리 결혼했을 때 언니가 우리 부케 받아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왔는데 언니 결혼 너무 축하하고 형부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어. 그리고 우리 약속한 거 이세는 날 맞춰서 같이 낳기로 한 거 꼭 약속 지키자.
축하해요.
축하해. <laughs> 송이야, 행복하게 잘 살아.
When that and I find myself
누나도 결국 갈 줄 꿈에도 몰랐네요. <laughs> 행복하게 잘 사시고 건강하세요.
송이야, 행복하게 잘 살아.
송이야, 언니보다 결혼 먼저 하니까 좋니? 아무튼 행복하게 잘 살고 결혼해서도 언니랑도 더 많이 놀러 다니자. 행복해라.
행복하게 잘 살아라.
두 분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사세요.
행복하게 잘 살아.
그래, 송이야. 일단 축하하고, 네, 뭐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나도 열심히 노력해서 결혼 빨리 하도록 할게. 다음에 같이 모여서 뭐 놀도록 하자. 축하해.
영기야, 송이하고 예쁘게, 이쁘게 잘 살아. 축하하고 축하한다.
축하한다.
송이야, 영기야, 오늘 축하하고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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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살아라. 그리고
예쁘게 잘 살아.
사랑해.
I can only imagine. Yeah, I can only imagine. Oh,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 when all I will do is forever, forever worship you.